무인비행장치, 무인비행장치 기구류. 무인비행장치가 이제 좀 중요하죠. 여기서 지금 드론이라고 하는 건 무인 멀티콥터를 대부분의 사람들이 드론이라고 합니다. 무인 헬리콥터, 그 다음에 무인 비행기 하면 고정익을 무인 비행기라고 얘기를 합니다. 무인 동력, 무인 비행장치 사이에 동력이란 말이 들어가 있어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무인 비행선, 비행선은 airship입니다. ship은 배입니다. 배. 하늘에 있는 배예요. 비행선이라고 합니다. 아시죠? 어떻게 생긴 건지? 뭐 이렇게 계란처럼 크게 생긴 거 있죠? 2차 세계대전 때 실제로 전투에 뭐 사용도 되고 뭐 했던 거, 그 전에도 사용됐다고 하더라고요. 무인 비행선이라고 하고, 자체 중량이 좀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180kg 이하고요. 길이가 20m 이하입니다. 무인 동력 비행장치는 무인 비행기, 무인 헬리콥터, 무인 멀티콥터인데요. 자체 중량이 150kg 이하입니다. 요거 이제 무인 동력 비행장치가 150kg 이하고, 그 다음에 그 안에서 1종, 2종, 3종, 4종으로 나뉘죠. 그건 뒤에 또 나오는데요. 그때는 자체 중량이 아니라 최대 이륙 중량을 또 적용합니다. 요 용어 헷갈리죠. 그 다음에 기구류, 기구는 벌룬입니다. 벌룬은 풍선이에요. 풍선. 풍선, 큰 풍선이 기구죠. Hot air, 뜨거운 공기 풍선입니다. 기체 성질과 온도차 이용. 유인자유기구, 무인자유기구가 있고, 그 다음에 계류식 기구가 있는데, 계류식 기구가 뭐냐면 줄로 매달아 놓은, 줄로 이렇게 해놔서 더 이상 올라가지 않는 그걸 계류식 기구라고 합니다. 무게 언급이 없습니다. 기타 국토교통부 장관이 고시하는 비행장치가 초경량 비행장치로 들어갑니다. 문제 아주 많이 나오는 내용이니까 반드시 익히셔야 돼요. 그